아, 반갑습니다. 저예요. 요즘 또 시험 시즌인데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. 급식은 가지튀김이 아니고 그거죠. 버섯탕수. <laughs> 이름을 버섯 탕수육이라고 지은 게 너무 열받아. 생긴 것도 너무 탕수육이야. 소스도 탕수육 소스죠. 어 잠깐, 마우스 왜 끊겨. 근데 먹었더니 버섯 나와. 개열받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 깜짝이야. 어 아니 더블 킬 땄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딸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여러분들. 뭐 다 아시잖아. 예능 방송이라고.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? 저 실력 방송이에요 여러분들. 다들 잘하는 거 보려고 모인 거야. 그지? 오!
나 잘하고.
오!
준비 완료.
<laughs> 맛있다. 야, 이렇게 했는데 일 등이네.
재장전 중.
아니 이렇게 했는데 일 등이 아니고 뭐 역시 평소와 같은 일 등이죠? 각조개기요? 몰라, 각 쪼개다 보면은 대가리랑 같이 쪼개지던데 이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거 이것도 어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어어 어, 이 총은? <laughs> 저게 해결사지. 음, 뭔 역작이냐? 저게 역작이지 뭐. 그냥 나갈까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아, 나도 써야지.
나 어디 안
뭐야? 나도 샷건 들어야지.
운반자가 처치됐다.
뭐야? <laughs> 그냥 클래식에 대가리 두 대 맞고 뒤져버렸어요. 세상에. 어? 개또라이 총이긴 하다. 저거 너프된 거 아니야 여러분들. Run and gun.
절야광 달성.
와, 영 점 영이 초. 안되겠다. 나도 개뽀롱 노래해야겠다. 어? 우리가 욕탕을 파고 있으니까 이렇게 깔죠.
연막 다수 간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A의 적 발견.
킬을 되게 오랜만에 따는 것 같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죠? 일단 뒤자. 음, 그냥 계속 여기서 어그로만 끌자. 오케이. 나이스 어그로였다. 체임버가 뭐 쳤다고요? <laughs> 좀 봐줘. <laughs> 난 체임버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. 사실 안 보고 있긴 했어요. <laughs> 사실 안 보고 있긴 했어. 뭐 어디 있었는데. 나이스.
공격팀 승리.
하, 잘못했으면은 플레 가는 건데 다이아에 남아있어서 다행이야. 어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어, 너무 놀랐어 방금.
난 잡았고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개튀어 개튀어. 이런 걸 너무 좋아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언제 갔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근데 우리 왜 계속 굳이 따로 하는 거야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럴 때는 우리 같이 할까요? 한마디면 충분하단다. 애초에 에임이 다 딸리던데.
스파이크 설치.
<laughs> 그러면 에임 좋은 네가 다 캐리하면 된단다.
얘에 대해서 총 먹.
에임이 딸리는데 뭐 어떡해. <laughs> 진짜 발로란트 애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참 재밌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했다가 자기도 실수가 한 번쯤 나올 거 아니야. 그때는 안 부끄러운가? 이렇게 말해놓고 이제 관전자 사 대 에임 딸려서 못 이기는 이런 장면이 들키면은 좀 안 부끄러운가? 그러니까 뭐 거기까지는 생각이 미치지 않는 거겠죠? 저렇게 살면 즐겁나? <laughs> 뭐 즐거우니까 저렇게 살고 있겠지. 음. 포지션 <laughs> 준내 못 잡는다. <laughs> 우리 약간 다 징징 포지션으로 가는 것 같은데? 일, 일단 관망하죠 여러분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예.
아군이 한 명.
그러니까 이제 좀 먼저 징징대기 컨테스트로 넘어간 것 같아. 가만히 있다가 욕 처먹을 것 같으니까 피해자가 되느니 가해자가 되겠다.
전반전 최 너희가 뭘 할 건지 몰라도 그냥 쓰라고.
약간 이런 거 아니야?
쇼티 두어 개.
레이나는 킬수가 멈췄는데요. 근데 아까 뭐 우리 에임 다 딸린다 이래놓고 킬수가 멈췄는데? 케이오는 한숨 찍찍 싸더니 사 등하고 있고. <laughs> 이게 이럴 거면 입을 왜 터냐고. 좀 이게 좀 압도적으로 잘할 거 아니면은 입을 털면 안 돼 이래가지고. 근데 뭐 이런 판 한두 판도 아니고 이런 거 일일이 다 상대하면은 여러분들 아시죠? 게임 못해요. 그냥 음 우리 잼민이들 어릴 때 많이 즐겨놔라 하고 넘어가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폭탄을 어디다 던질까? 저 뒤쪽에 던질까? 여기다 던질까? 아싸, 잘 던졌다 폭탄. 어, 큰일났다. 어, 안 큰일났다.
정중.
가서 뒤지지 말자. 우리 케이오 왜 낙사했냐? <laughs> 레이나 뭐해. 바로 박혀버렸다.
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.
자기 죽으니까 웃는 거 봐. 크, 이게 맞지? 아니면 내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. 사실 케이오는 되게 유쾌했던 친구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. 좋게 좋게 생각하자고. 자, 큐큐 머신 상칠이가 간다.
수류탄!
일단 여기 해놓고. 호호호호! 레전드 큐큐. 아, 저 아니 점프까지 쳤는데 이게 어떻게 헤드 두 방이 또 맞아요 이게. 아니, 야! 아니 총이 저러면 안 되지. 근데 오늘 이 상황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 상당히 이게 머리가 뜨거워지네.
좋아, 이제 수류탄이 한 일인데 이걸로 충분하겠지?
이러니까. <laughs> 클래식 우클릭에 왜 이렇게 머리가 잘 뚫리는 거지? 그렇지. 섬광 너무 잘 던졌다. 이럴 때 나이스도 쳐주고 나라도 쳐주자.
이 일을 빼고는 되잖아.
나라도 좀 쳐주자. 좀 잘했다고. 그냥 좀 잘한 건 잘했다 해주고 못한 거는 뭐 아쉽다 해주고 넘어가면 되는데 나라도 하자.
모조리 처치.
사이트 미친 척하고 들어가 버리자. 어쩔 수 없다.
아, 어디 안 간다니까. 수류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달다. <laughs> 이 맛이다 진짜. 아, 난 이 맛에 발로란트 하잖아. 폭죽 하나 날려주면서. 어! 어허! 큐큐를 다시 연습하고 오자. 아니 다시 다시 연습하고 올까, 올까요? 아, 근데 저 이 등이에요 여러분들. 진짜 제가 이, 이것만 보고 개똥 싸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제가 분명히 생각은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저 나름 이 등이라는 거를 볼까요?
폭탄 간다. 받아라. 설치 완료.
좋은 방법이었... 아! <laughs>
궁극기 준비 완료. 파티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싸. 사이퍼 개못 쏴가지고 이겼다. <laughs> 이번 판 지고 우리 팀 레이나 열폭하는 장면이 좀 보고 싶긴 한데 뭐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해야겠죠? 위치 들켰다. 하, 까비. 까비. 수고했다. 레이나는 그냥 차단해 얘들아.
수비팀 승리.
<laughs> 우리 레이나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. 아니 좀 한편으로 좀 안쓰러워 이런 애들 보면은. 내가 안쓰러워 해봤자 뭐 달라지는 게 뭐가 있겠냐. 그냥 그렇게 살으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니 큐큐가
간다.
그냥 이렇게 타면 되는 거잖아요.
간다. 받아라.
이렇게 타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왜 이걸 못하냐고.
간다. 받아라.
이렇게 타면 되는 건데, 이렇게 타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 건데 이걸 왜 못하냐고. 왜 자꾸 막 왜 자꾸 이렇게 타냐고요 이걸. 응?
폭탄 간다.